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아, 간밤에 비가 내리고 오전에 비가 그치더니 오후 내내는 또 땡볕이 내려쬐고 이러니까 아주 지금 고온 다습한 날씨가 아, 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유월에 접어들어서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고 또 비까지 내리면서 이렇게 후텁지근해지면 여러분들 또 벌레와의 싸움에 이어서 세균과의 싸움을 또 시작하셔야 됩니다. 고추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고추 같은 경우에는 비가 그치면 또 비 그치기가 무섭게 나와서 살균제 작업하시고 어, 약 뿌려주시고 해야 어, 이 고추를 또 병 없이 키우실 수가 있죠. 어, 고추뿐만이 아니죠. 뭐 오이라든지 하는 것들은 물을 많이 줘야 잘 자란다고 생각하셔서 물을 또 많이 주세요, 평소에. 네, 그렇다 보면 또 이 전체가 과습해지면서 거기에 곰팡이균이 서식하고 각종 그 병원균이 서식을 하면서 많은 병을 앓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이 밭 관리나 그다음에 물 관리, 잎 관리를 어떻게 하셔야 좀 이런 어, 세균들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을지 어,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유기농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래서 농약을 잘 쓰기를 거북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제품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그런데 오늘 이 제품은 유기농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말고도요, 특히 농약을 쓰시는 분들은 좀 더 관심 있게 봐주셔야 돼요. 어, 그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도 어, 고추 전체, 그 다음에 뭐 오이 전체, 호박, 토마토에 다 지금 뿌려주고 있는데 바로 이 팡커트라는 제품입니다. 당연히 어, 유기농 인증을 받은 병해 관리용 제품입니다. 이 팡커트는요, 주 성분이 나린진이라는 성분인데 오렌지, 레몬, 자몽 여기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 바로 폴리페놀계의 항산화 물질인 나린진이라는 겁니다. 사람도 이렇게 생명 유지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물들도 광합성을 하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활성산소라는 걸 만들어요. 그 활성산소가 뭐냐면 바로 식물이나 사람들을 노화시키는 바로 그 주범이 활성산소예요. 세포를 늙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세포가 파괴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얼굴에도 주름이 생기고 장기에도 노화가 일어나고 이 작물의 잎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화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시들어버리는 겁니다. 그 활성산소를 이 나린진이라는 폴리페놀계의 항산화 물질이 이것들을 해롭지 않은 다른 물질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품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이 나린진이 가지고 있는 막강한 항균력을 보셔야 됩니다. 곰팡이라든지 각종 병원균, 바이러스균, 이런 것들에게 아주 강력한 항균 효과를 보입니다. 이게 실험실에서 나온 통계뿐만이 아니라 노지, 시설 등에서도 농약에 비해서 크게 뒤지지 않는 그런 효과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기농 인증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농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오늘 이 제품에 대한 얘기를 잘 들어보셔야 돼요. 농약을 쓰시는 분들이 이 항상 농약을 뿌리시다 보면 이걸 여름 내내 뿌리셔야 돼요. 비만 그치면 나와서 뿌리셔야 되고, 또 비가 그치면 나와서 뿌려야 되고, 이렇게 여름 내내 뿌리는 농약의 양이 엄청납니다. 그런데 그거를 수확기까지 계속 뿌리지 않으면 금세 병이 나타나요. 그런데 여러분, 농약을 쓰시는 분들도요, 이 팡커트라는 이 제품과 교우 사용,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교차 사용이라는 뜻입니다. 즉 농약을 한번 쓰고 팡커트를 쓰고, 농약 쓰고 팡커트 쓰고 하듯이 이렇게 교차로 사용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이 상당히 많다라는 게 연구 결과로 나왔어요. 그게 뭐였냐면 이 농약 같은 경우에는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해요. 왜냐하면 이 방제 기능이 좀 다른 여러 가지의 살균제를 사용해서 내성이 생기지 않도록 돌려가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농약의 숫자만 많아지고요. 보통 농약은 한두 가지 그런 병에 대해서만 방제를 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증상별로 다양한 또 약제를 뿌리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팡커트는 곰팡이균, 각종 세균, 각종 병원균, 바이러스균까지 굉장히 폭넓은 네, 이런 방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농약을 어쩔 수 없이 쓰시더라도 교우 사용, 즉 교차 사용을 통해서 어, 팡커트를 같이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중기까지는 농약을 쓰시더라도 중기 이후부터 팡커트를 사용하시면 잔류 농약, 이거에 대한 걱정이 많이 줄어들 수 있고요. 안전에 대한 걱정도 많이 줄어드실 수가 있어요. 이 팡커트는 사백육십삼 종에 대한 잔류농약 검사에서 단 한 건도 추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이라든지 동물의 피해가 없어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오렌지, 레몬, 자몽, 이런 과일에서 추출한 천연 물질이기 때문에 사람이라든지 동물의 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확기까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무엇보다 보이는 항균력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농약에 크게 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고추는 탄저병 뭐 이런 거에 피해가 많죠. 그리고 어, 오이 같은 경우에는 뭐 노균병, 검은별무늬병, 잿빛 곰팡이병, 이런 정말 엄청나게 많은 병을 앓을 수 있는 작물이 바로 오이예요. 이런 작물들에 대해서 아주 광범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제품은 보통 천 배 정도의 농도로 희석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 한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어린 모종이나 가지, 예, 이런 종류의 작물은 이천 배 정도의 농도로 아주 소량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떤 증상이 발현됐을 때 그때는 오백 배 정도의 강한 농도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봄부터 쭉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오이라든지 호박이라든지 하는 것들이 지금 아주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또 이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어, 과일에 곰팡이가 피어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커피가루에 곰팡이가 피어 있는 걸 대상으로 지금 곰팡이 제거 실험을 한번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팡커트를 오백 배 농도로, 왜냐하면 지금 곰팡이가 상당히 심하게 낀 상태이기 때문에 곰, 이 팡커트를 오백 배 농도로 희석을 해서 어, 뿌려줘 가면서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관찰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실험 중에 있습니다. 지금 어떤가요? 어, 촬영의 어떤 시간 때문에 어, 또 여러분들한테 이거 장마 전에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시일이 좀 짧은 것이 조금 한스럽긴 합니다만 지금 한 이틀, 삼 일 정도의 실험만으로도 이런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쓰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요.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화분 기르시죠? 그 화분에 보면 흙에 곰팡이가 자주 생깁니다. 그런 곰팡이 제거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화분을 재배하시는 분들이나 뭐 다육이, 제라늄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화훼, 과수, 그 다음에 이 텃밭 작물은 물론이고 광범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병해 관리용 유기농 인증 자재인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댓글란 참고하셔서 전문가들에게 한번 상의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밭이 제가 작년에 오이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네, 보여드렸던 그 동일한 오이밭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오이가 모자이크병에 걸려 있는 채로 어, 방송이 나갔어요. 그랬더니 아직까지도 댓글을 그렇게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노균병이 걸렸네요, 뭐 바이러스병이 걸렸네요, 이렇게 댓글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때는 제가 좀 소극적으로 대응을 할 때예요. 그냥 잎따주기나 좀 하고 뭐 이런 사소한 것들만 좀 해서 그냥 먹을 만큼 먹다가 죽으면 그냥 포기하는, 그 정도의 소극적인 대응을 할 때였는데, 올해, 올해는 제가 봄부터 아예 작정을 하고 모종 단계에서부터 꾸준히 이 팡커트를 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보십시오. 병이 걸렸던 밭에 보통 모종을 심게 되면요, 그게 초기부터 감염이 돼서 증상이 빨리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우거져 있는 상태에서 어느 잎 하나, 네, 지금 그런 노균병 증상이나 모자이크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오이는요, 그런 곰팡이균이라든지 이런 세균들에 좀 취약해요. 왜냐하면 이 뒷면이라든지에 물방울이 맺히기가 좋은 환경이잖아요. 잎이 크다 보니까 환기도 잘 안 되고 햇빛도 잘 안 들어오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런 잎 관리를 통해서 이런 그 세균에 관한 어떤 걱정을 좀 덜고 좀 미루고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기본 중에 기본은 늙은 잎과 병든 잎, 시든 잎 이런 것들은 빨리 제거하시는 겁니다. 그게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그래서 환기가 잘 돼야 여러분들이 물을 주시더라도 그게 빨리 마르죠. 호박도 마찬가지고요. 햇빛도 같은 원리입니다. 햇빛이 잘 들어야 쉽게 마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균들은 햇빛에 약해요. 그래서 햇빛이 잘 들어와야 되는 게 두 번째 기본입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를 또 따줘야 되는 정말 중요한 이유는, 이렇게 싱싱하고 건강한 잎들은요, 비가 떨어지면 비가 여기에 잘 묻지를 않습니다. 그게 이런 막들이 형성이 돼 있어서 쉽게 묻지를 않고 그냥 굴러 떨어져요. 아시죠? 그런데 시들고 이렇게 마른 잎들은 비가 내리거나 하면요, 그 잎이 그냥 빨리 젖어버립니다. 그래서 젖은 풀처럼 그냥 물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잎은 한마디로 세균의 온상이 되는 거예요. 순식간에 모든 이 오이나 호박으로 병이 빠르게 번집니다. 자, 그래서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잎 따주기를 통해서 예방할 수 있는 것이 기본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물 주기의 습관을 좀 바꾸셔야 됩니다. 우선 물 주는 시간부터 좀 생각하셔야 돼요. 아침 시간에 물을 줘서 낮 동안에 물이 좀 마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되는데, 저녁 시간에 주시는 게 안 좋은 습관이에요. 근데 만약에 어쩔 수 없다라고 하면 해가 남아있을 때 물을 좀 주십시오. 그래서 좀 마를 수 있게. 그리고 아까처럼 잎을 제거하시고 나면 물을 주더라도 빨리 마를 수 있는 또 환경이 되니까 잎 관리가 또 우선 돼야 되겠죠. 그리고 물을 위에서부터 막 쏟아 부어 주시는 그런 방법은 또 좀 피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런 잎들이 젖으면 이 잎들 뒤에도 물이 남고 그러면요, 그게 다 서식지가 된다니까요. 이런 병원균에. 그러니까 그런 물 주는 방법이라든지 시간대라든지 하는 것들을 다 고려해서 어, 그런 것들을 좀 바꿔주시는 습관이 우선적으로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약재를 쓰시건 아무리 좋은 여러분이 영양제를 쓰시건 이런 노력들이 병행되지 않으면 작물들은 오래 살 수가 없어요. 다수확의 첫 번째 비결 뭐라 그랬죠? 오래, 네, 오랫동안 수확하는 겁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는 놈이 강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르시는 그런 모든 작물들은 그렇게 끝까지 살아남아서 강한 놈들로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좀 수확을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작물들도 커갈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